남자의 목표는 똑같습니다. 성공하는 겁니다. 근데 어떤 방식으로 성공하냐가 달리지. 예. 남자는 꼭 자기 능력으로 성공해야 됩니다. 누군가의 도움을 받는 건, 이렇게, 조언을 받는 건 되는데, 예? 특히 여자를 이용해 가지고 성공하려고 한다. 성공해봐야 소용없습니다. 왜? 당신 여자가 쥐고 노니, 여자가 당신을 쥐고 노니까. 남자는 자기 절로 성공해야 된다고. 자기 절로. 그리고 성공해도 겸손해야 된다고, 사람은. 예. 쫑비하지 말고, 편유비하지 말고, 없으면 있는 척, 있으면 잘난 척 하지 말고, 있어도 없는 척. 예. 있어도 없는 척. 없으면 그냥 겸손하게 굴고, 그게 맞는 게라고.